토요일 날 보셨지만 여러분들 그 대검 앞에서 모인 인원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들 생각보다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이걸 막 뻥튀기 하고 부풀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뭐 심지어는 뭐 헬기까지 동원해서 이 영상을 찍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데 거기 헬기에 찍힌 영상에는 또 태극기 세력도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 완전히 뭐 언론이 썩어도 이렇게 썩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자, 우동균 기자가 전합니다.
네, 저희 신혜식 대표님께서 언급하신 대로 이 서초동 친문 집회, 조국 수호 집회라고 하는데요. 범죄 혐의자를 옹호하는 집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 세금이 들어간다고 할 수 있는 이 공영방송 KBS나 MBC와 같은 곳들이 바로 이 집회에 아주 집중적으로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편파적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지상파의 편파 보도, 물론 이 현 정권에 대해서 편파적으로 옹호해주고 또 지켜주는 그런 보도했던 거는 워낙 유명한 사실이지만은 지난 개천절 광화문 집회 어땠습니까? 정말 수백만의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광화문에서 그리고 시청에서 그리고 남대문에서 더 나아가 서울역까지 모두 꽉꽉 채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10만 명이 참여했다, 뭐 얼마 참여했다, 심지어 뭐 숫자도 제대로 말 안 하면서 말이죠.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축소 왜곡 보도하려고 했던 이 지상파들이 서초동 그 검찰 앞에서 이루어진 그 보도에 대해서는 아주 편파적이었습니다. 이 KBS와 MBC가요, 이 친문 집회를 대대적으로 보도했는데요. KBS 같은 경우 어땠냐? 이 도심이지 않습니까? 여긴 도심이기 때문에 헬기를 띄운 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데 이제 일몰 전까지만 헬기를 띄운다는 조건하에 이 서초동 사거리 일대에서 헬기까지 띄웠습니다. 헬기를 띄워서 마치 많은 시민들이 이 친문 집회에 와가지고 조국을 수호하는, 그래서 검찰개혁, 사법개혁을 요구하는 그런 목소리를 내려고 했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하려고 했고요. MBC는 한술 더 떠가지고요. 최고 높이 50m에 이르는 방송 카메라용 대형 크레인까지 등장했습니다. 이걸 설치하는데 비용이 한두 푼 들어간 게 아니었을 텐데 얘까지 동원해가지고 집회에 모인 군중의 규모를 엄청나게 많아 보이게 하려고, 엄청나게 뻥튀시켜 보이게 하려고, 화려하게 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가 있었던 겁니다. MBC 같은 경우는요, 뉴스데스크, 그 메인 뉴스 프로그램 아닙니까? 여기서 아주 노골적으로 편파 보도를 합니다. 크레인 위에서 찍은 공중 촬영 영상과 헬기 영상 등 생생한 현장을 담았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 서초동 집회를 대대적으로 보도합니다. 이게 바로 MBC의 그 뉴스데스크 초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뉴스라는 거는 첫 번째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런데 그러한 과정에서 이 서초동 친문 집회를 자기들이 생생한 현장을 담아 보여드리겠다면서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지난달 28일에 이 서초동 집회 참가자 자신들은 200만, 더 나아가서 250만이라고 했던 그 주장을 놓고 당시에 많은 언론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보도했다가 이 국민 여러분께서 얘들이 너무 뻥튀기를 한다, 어떻게 거짓말을 저렇게 노골적으로 할 수 있느냐라고 비판을 하니까 그 과장 허위 논란이 언론을 통해서도 스스로 제기가 됐고, 그 이후로 대부분 방송사가 구체적 그 수치를 언급 안 했습니다. 이번 5일 집회 같은 경우는요, 그냥 그 서초동 앞에서 집회가 이루어졌다라고 말했지 그 수치라던가 이런 건 언급 안 했거든요. 그런데 MBC는요, 이 주최 측이 말하고 있는 300만이라는 표현을 또 대놓고 보도한 거예요. 사실 이 300만이라는 표현이 너무 몰염치한 게, 그 지난번에 그 200만이라는 숫자도 서리풀 페스티벌에 있는 그 인원까지 다 자기들 집회인 것처럼 해가지고 과장 보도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는 축제도 없었고, 심지어 앞서 대표님께서 언급하신 대로 이번에는 친문 집회가 한 곳 뒤편으로 아예 도로 한켠을 조국 구속 집회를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맞불 집회라고 하죠.
예.
소위 말해서 맞불 집회를 도로 전체를 점거할 만큼 대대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까지 싸그리 해서 한 건지 몰라도 지난주보다 100만 명이 더 많은 300만 명이 참가한 것을 예상된다라고 한 거를 MBC에서 대놓고 보도해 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300만 명인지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실 텐데요. 지금 어떤 네티즌이 네모 박스 처리하면서 초승달 표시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친문을 뜻하는 건데요.
문.
딱 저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서초동에 그 서초동이요. 여러분들 그 광화문 광장보다도 훨씬 좁지 않습니까? 광화문 광장 같은 경우는요, 일단 가운데 광장이 넓게 있죠. 그리고 양차선 하면 한 12차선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넓은 광장을 빽빽하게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채웠던 게 지난날 개천절 집회인데, 이곳 같은 경우는요, 한 8차선, 6차선 정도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 절반도 안 되는 규모만큼이 이번에 집회로 동원했습니다. 오히려 지난 28일에 아주 작정하고 동원했던 그 규모보다도 훨씬 적은 겁니다.
예, 적죠.
그런데 지금 이 노란색 박스 뒤쪽으로는요, 조국 구속 집회입니다. 맞불 집회예요. 그러니까 이 오히려 지금 반은 맞불 집회고 반은 옹호 집회가 된 건데, 지금 이걸 가지고 300만이라고 우기고 있으니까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야, 지상파가 어떻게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데 이렇게 대놓고 편파 보도, 거짓 보도를 할 수 있느냐라고 지금 세간의 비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이 집회 현장을 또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 텐데, 뭐 미남 보존협회라면서 조국을 이렇게 가운데 우상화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남 보존.
미남 보존협회.
나도 보존돼야 되는데.
왜냐면 그렇습니다. 아유, 대표님도 미남이시죠. 이 미남보존협회가 뭐냐면요, 조국을 미남이라고 이제 말하면서 이 조국이라는 미남을 지켜내야 된다 라고 해서 자신들을 미남보존협회다라고 이제 주장하면서 저런 이제,
유영철이도 잘생겼어요. 생긴 건 제가 봤는데 괜찮게 생겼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정말
쟤네들은 유영철도 보고 가자고 그럴 판이야.
그 잘생겨서 보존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당초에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거고요.
예. 이해할 수 없네.
자, 그리고요, 여러 네티즌들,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번 집회에 대해서 비판했던 것 중에 무엇이냐? 바로 피켓입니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요.
저는요, 징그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태극기를 이렇게 징그럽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게
아, 저 태극기입니까?
이거
펩시콜라 아닙니까?
태극기를 갖다가 말이죠. 지금 건곤감리를 다 분해를 시켜놨어요.
다 찢어놨어요.
그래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해체하겠다는 저자들의 어떤 메시지입니다. 건곤감리를 다 해체시켜 놓고 그 다음에 태극괴를 또 따로 놓고 이게 대한민국 태극기가 분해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번에 해체시키자 그런 사람들이 모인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아주 무시무시한 일이 지금 대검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을 지지하고 문재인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해체시키겠다. 즉 대한민국 없애버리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자, 저런 상징을 들고 나온 자들, 이걸 우리가 용서해야 될 건지 우리가 생각해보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9일 정말 또 천만 진짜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기껏 해봐야 한 10,000명 정도 온 거를 300만이라고 얘기하고 이거를 또 뻥튀기 하려고 말이죠.
이번엔 10,000명도 아닙니다.
일부러 차로를 막아놓고 경찰들은 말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차로를 막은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도로로 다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차로로 다닌 거야. 그것도 우리 거다라고 해서 쫙 찍어갖고 300만처럼 보이게 하는 이 방송국도 문제고 말이죠. 예, 이거 정말 황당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태극기를 찢어 발려갖고 이렇게 해서 건곤감리 괴까지 다 찢어갖고 대한민국 해체하겠다. 이거 용서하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지켜야죠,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예, 계속 이어가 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희 대표님께서 이거는 대한민국 해체에 대한 표현 아니냐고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들, 태극기는요, 태극기 그 자체가 태극 문양과 건곤감리가 하나로 있을 때 멋있고 아름답고 웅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태극 문양은 문양대로 건, 곤, 감리 다 찢어놔가지고 저는요, 오히려 이게 더 징그러워 보일 정도예요. 태극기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징그럽게 표현할 수 있는지 기가 찰 따름이고요. 뭐 대표님께서 정말 10분 양보하셔서 10,000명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그 지난날 중앙일보에서 빨간색으로 점을 일일이 찍었던 그 현장과 대충 비교를 해보니까 한 3,000명도 안 온 것 같습니다. 오히려 사이즈가 더 줄었어요, 규모가. 그리고 이 태극 문양에 대해서 지금 많은 네티즌들이 어떻게 비유하냐, 이 태극이 무슨 펩시콜라 광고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알고 보니까 펩시 수호 집회냐 라고 하면서 지금 이 태극 문양과 이 펩시에 있던 그 문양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비교하면서 지금 조롱까지 하는 상황인 거고요.
펩시수라고 누가 또 해놨어.
어떤 네티즌 펩시 수호 집회라고 지금 패러디한 겁니다.
<laughs> 패러디한 거죠.
자, 그런데요, 제가 추가적으로 알아보니까 이 태극 피켓, 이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이 피켓을 누가 아이디어를 냈는가 봤더니 손혜원인 것 같습니다. 손혜원 의원이 또 본인의 그 페이스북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이제 그 지난 5일에 참여한 것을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렇게 올렸습니다. 피켓을 이것저것 들면서 홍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페이스북 글을 제가 잔잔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손혜원의 페이스북인데요. 태극기의 주인공은 태극이다 하면서 오늘 서초 집회에서는 태극과 건곤감리 사괴, 즉 태극기에 들어있는 총 6개 요소를 A3 피켓 앞에는 태극, 뒷면에는 건곤감리를 각 하나씩 넣어서 집회에 참여한 분들이 앞뒷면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들면 군중 정체가 커다란 태극기가 되도록 계획한 것이다. 본인이 계획했다고 밝히고 있어요. 즉, 이 손혜원 씨가 또 과거에 이런,
그러니까 손혜원이 뒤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손혜원과 가장 절친은 누구죠?
그렇습니다. 김정숙이죠.
그러니까 청와대와 연관될 수 있다 이런 얘기고, 그럼 왜 김정숙이 왜 나서냐 이거죠. 아주 수상한 겁니다. 이 사건은 말이죠. 김정숙, 어제 저희가 보도를 했지만 김정숙이 뒤에서 조정을 하고 있고 손혜원이 기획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야, 대한민국 해체시켜버리겠다. 정말 무서운 자들이군요. 네.
지금 결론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들이 말하는 조국 수호 집회, 소위 그 친문 집회, 심지어 그 최민이라는 사람은 지난날 28일 집회를 놓고 탄핵 사전 예방 집회랑까지 말떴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만큼 이 사람들이 이 조국이 무너지면 싹 다 날아간다는 그 절박감을 가지고 오죽하면은 이 친문의 절대적인 인물이 할 수 있는 손혜원을 지금 기치로 내걸어가지고 이런 괴상한 지금 피켓까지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이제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그리고 제가 미남 아까 수호한다고 그래서 조국 미남 수호한다고 그래서 했던 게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예. 예. 아.
평창올림픽 때 미남 가면 혹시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보면요. 북한의 응원단들이 와가지고 여자 응원단들인데 미남 가면을 써요. 그 미남이라는 게 그때 하태경 의원이 김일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북한의 최고의 미남은 김일성이다. 똑같은 거죠. 지금 사회주의 사상을 가진 조국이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이니까 미남을 지키겠다. 뭐 이런 얘기랑 같은 맥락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그러니까 배운 게 다 그쪽인 것 같아. 기획은 손혜원, 지시는 김정숙, 뭐 그런 의혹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럼 김정숙은 왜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을까? 이 사건이 커지면 결국 청와대로 갈 것이고, 정권의 비리, 특히 가족의 비리가 다 터지니까 지금 몸을 막 앞세워서 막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손혜원이 왜 나서요, 지금? 예? 검찰 지금 조사받아야 할 입장이에요, 손혜원도. 그러니까 손혜원도 급했어, 지금. 난리 났어. 예. 작살 날 겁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예, 이 정권 진짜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이 안 모이니까 이렇게 포토샵으로 조작해갖고 인원까지 조작하고, KBS, MBC는 말이죠, 고공 촬영한다고 하는데 태극기 집회 세력까지 찍어갖고 자신들 것처럼 보도하고, 지난주에는 서리풀 축제, 축제 마당까지 사진 찍어갖고 말이죠, 사람 많은 것처럼 했지만 이번에 겨우 10,000명뿐이 안 왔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진짜 300만, 500만, 1000만 보여줍시다. 예, 여러분들 이번 주입니다. 수요일, 예, 한글날 9일 수요일 1시까지 광화문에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아.
한글날.
그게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기상청이요. 10월 3일에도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계속 비가 올 거다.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태풍의 경로가 바뀌고 일찍 지나가니까 그래도 비구름이 돼서 남아서 비가 올 거다. 이렇게 예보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10월 9일에도 지금 사상 최대의 태풍이 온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확히 얘기를 안 하고 어제부터 뭐 4, 5일 후에는 태풍이 도달할 것인데 사상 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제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의 염원이 있기 때문에 그날도 햇빛이 쨍쨍할 것 같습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태풍이 부나 10월 9일 수요일 1시까지는 꼭 나오셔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11시까지 오셔서 일정 좀 보고 그리고 찬찬히 모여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날도 너무 많이 오셔갖고 움직이지 못했는데, 이번에는요 서울역부터 광화문까지, 종로, 그러니까 동대문부터 광화문까지 꽉 메꿨으면 좋겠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